자,
자,
와, 아야, 빨간 옷 가져와.
대박.
아!
우와.
와, 나 못 참아.
너 못 먹잖아. 가짜 통보야.
와, 누나 한 입만. 한 입만.
와!
와. 아, 미쳐버리겠다, 저거는.
와, 떡볶이 비주얼 봐.
와, 진짜 맛있겠다. 쓰러질 것 같아.
와, 이거 피카츄 돈가스 너무 오랜만이다. 피카츄 돈가스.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야, 진짜 이제 아예 안 주네?
어떡해.
진짜 아예 안 주네. 와,
너무 미안하다, 너무 미안하다, 너무 미안하다.
와,
너무 미안하다, 너무 미안하다.
와, 떡볶이가 두 가지야.
오늘의 만찬은 최종 승리팀에게만 제공됩니다.
이야,
진짜 장훈 오빠 이긴 약간 그 대가가 너무 좋네요.
야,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야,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우리할매떡볶이 진짜 맛있어. 예.
여기가 원래 서울에서 약간 가래떡 떡볶이를 시켜 먹기 시작할 때 여기가 원조였어.
맞아, 맞아.
여기서 먹고 맛있어가지고 또 생겼어, 그게. 또 다른 데가. 와.
아, 어떡해.
와, 떡볶이 비주얼 봐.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우리만 먹기 되게 미안하다.
쓰러질 것 같아.
어떡하지?
죄송합니다.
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이기는 습관, 이기는 습관.
우와.
우와, 어묵 국물 장난 아니야. 우와.
아이고.
와.
냄새 맡아봐도 돼요.
냄새가 대박이에요.
뭐 먼저 먹어야 돼?
아니, 어묵 국물이
너무 오랜만이다.
아, 이제 뭐 먼저 먹어야 돼?
야, 이거. 와. 와.
와, 저는 가래떡 떡볶이를 먼저 먹겠습니다.
아, 떡볶이 하나 먹을까? 와, 이거 봐봐.
아.
이게 떡볶이 하나야.
아.
와.
오징어 튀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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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주호가 좋아하는.
우와.
어. 어.
와.
매운 거보다 매콤해.
와, 가래떡볶이 비주얼.
와, 나 찐으로 침 나왔어.
아, 떡볶이.
저는 가래떡.
여기 보면은 가래떡도 있고 밀떡도 있어요.
이거 떡볶이 살 안 쪄요, 오빠?
이거 괜찮아. 탄수화물.
아, 잠깐만, 어떡하지? 난 그럼 밀떡 가야지.
어? 아니 가래떡도 있고 밀떡도 있어?
두 개 다
두 가지야. 아, 그래.
나 밀떡 너무 좋아.
저는 가래떡.
여기 보면은 가래떡도 있고 밀떡도 있어요.
진짜?
선호하시는 대로.
저는 어차피 지는 캐리.
저 대전에서 여기 뭐 체인점이야.
되게 기분 좋게 매콤해.
맞아. 그 고추장 매운맛.
와, 근데 와, 이 매콤함이 진짜 나래 말대로 기분 좋은 매움인데 그렇지. 입 안에서 매콤하다. 약간 이런 깔끔한 매운맛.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우리 옛날에 학교 앞에 팔던 떡볶이 있지.
맞아.
그런 소스야.
약간 컵떡볶이 느낌?
어.
근데 원래 이렇게 밀떡이랑 가래떡 둘 다 맛있기가 쉽지가 않아.
맞아.
이게 갈린단 말이야. 근데 여긴 다 맛있잖아.
그리고
이게 밀떡.
이거 가래떡.
떡볶이는 말할 것도 없고 이런 사이드 메뉴가 하나하나가 다 다른 데 가면 메인 같은
그렇지.
죄송한데 뱉어주실 수도 있어요?
이게 만두 또 먹어야지. 또 명절인데.
아유, 아유, 오케이, 오케이.
그래.
시켜 먹는 게 달래?
잠시만요. 동이 형.
왜요?
저기 촬영 중에 배달 미리 시켜놔도 돼요.
아 집에 아니 집 근처에 있더라고. 집에 좀 시켜놓으려고.
아, 그리고 떡볶이에 또 순대 있는 것까지.
아, 순대.
어? 와.
와, 이거 순대. 규호가 좋아하는 순대.
아, 순대.
어? 아니 가래떡도 있고 밀떡도 있어.
어, 두 가지야.
매콤함이 진짜 나래 말대로.
어묵국물 먹으면 딱이네.
아, 너무 맛있어. 순대볶음, 순대볶음.
미쳤다, 순대볶음.
진짜 안주로도 좋고 되게 제가 매운 걸 못 먹잖아요. 진짜 맛있게 매콤해. 너무
그게 순대볶음이야, 순대 떡볶이야?
이게 순떡이야.
순떡, 순떡.
아, 순떡.
안에 보면은 밀떡도 들어있고
깻잎.
깻잎, 순대. 아.
저 순대볶음에 나 깻잎 같은 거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 깻잎이 있어가지고 깻잎 향이 미치고 깻잎이랑 순대랑 같이 먹어. 순대. 아!
이거 완전 술안주다.
이게 확실히 우리할매떡볶이 맛있네.
와, 진짜 좀, 와, 환장하겠다.
그럼 그 중에 혹시 좀
먹잖아요. 진짜 맛있게 매콤해. 너무. 야, 피카츄 진짜.
저렇게 차려면 한 짝이다 한 짝.
어?
오징어 보세요, 오징어.
이게 맛있지.
순대볶음 대박.
대박이야.
이 양념이 똑같은 거 같죠?
달라요?
순대볶음 양념 달라요.
달라요?
완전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약간 신림 스타일.
아, 진짜? 야, 이게 순대를 잘라서 볶았는지 이게 하나하나 사이사이 양념이 다 들어가 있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사이사이에 누가 손으로 다 넣은 것처럼 꽉 차 있어.
여기 좀 모델 노리는 거 아니야?
와, 근데
근데 진짜 순대볶음 어우 맛있겠다.
이게 다 나선욱이 져서 그런 거 아니야?
장훈 형님.
다이어트 합시다. 아, 본의 아니게 다이어트를.
와, 잠깐만, 잠깐만.
뭐야?
여러분, 오징어가 통으로 들어있어요.
와, 오징어 대박이다.
오징어.
아, 통으로.
그거 이렇게 이렇게 떡볶이 이렇게 이렇게 비벼서 앙크 해서.
아, 그래요? 이렇게?
저는 통으로 가겠습니다, 좀.
와, 와.
와, 귀여워, 귀여운데? 지금?
아, 저거 내 건데. 아,
미안해, 오빠. 여기서 몸무게 대적할 사람 나밖에 없어.
야무지게 좀.
와.
그렇게 맵지도 않고.
와, 어휴, 오징어 통으로 없어졌어.
와, 오징어 대박이다.
와.
그렇게 맵지도 않고. 아.
와.
이런 걸 확실히 K-푸드로 소개할 만해.
아, 어지러워.
맛있겠다. 오징어 튀김이 왜 맛있냐면은 딱 먹어봤는데 그냥 오징어가 아니고 살짝 반건조 오징어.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데다가 딱 먹었을 때 그 반건조 오징어에 그 튀김가루, 밀가루가 많이 묻어있지 않아요.
맞아요.
그냥 오징어 그대로야.
옷보다.
근데 간도 너무 좋아. 짭조름해가지고 너무 맛있다.
아이고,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해.
야무지게 해줘. 야무지게 해줘.
어? 아니, 메뉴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지.
아, 나 오징어튀김 너무 좋아하는데. 아. 아, 난. 오빠 좀 열심히 좀 하지 그랬어요, 오빠.
미안해요. 미안해요.
근데 맛있게 진짜 맛있다.
지금 성대모사 무슨 얘기하신 것 같은데?
진짜.
와, 근데 진짜 맛있게 먹네, 오빠.
다들 이렇게 노리는 거예요.
너무 맛있다. 너무.
밤늦게 시키지 마요. 할머니.
분명히 배 안 고팠는데.
마지막에 뭐 먹어야 되는지 알죠? 이제 먹을 거 어느 정도 먹었잖아요?
맞죠.
계란이랑 국물 넣어야죠. 국물 넣어야죠. 비벼야지. 으깨야지.
빠개, 빠개.
야, 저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이거잖아.
그래, 빠개가지고.
아니, 밥이 또 메뉴로 있으니까 비벼 먹기가 너무 좋네, 마지막에.
와.
너무 같은데?
야.
너무 맛있다.
뭐 한 입 주면 뭐.
지금 성대모사 하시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
그 선욱이부터 만약에 이 떡볶이 딱 한 숟가락만 먹는다면 어떻게 먹고 싶어요?
저는 그 순대볶음을 그 수저로 그냥 거침없이 그냥.
맞아. 순대볶음 맛있어.
상남자처럼.
저렇게 나오는 데가 흔히 없어요.
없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깻잎도 있는 거 보니까 진심이신 것 같아가지고.
깻잎 있어.
이렇게 먹고 싶다는 거야?
먹어드려, 먹어드려. 달려, 달려봐.
이렇게.
아, 갑자기 행님아 또 왜 하는 거야?
선욱이는 그냥 물어만 본 거야?
아, 물어만 본 거예요.
아니, 그냥 궁금했어. 그냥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
오!
뭔데?
그냥 맛있게 먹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진 팀을 위한 스페셜 미션입니다.
오, 역시 역시.
게임이 또 있어?
움직이는 빵을 한 입 먹는데 성공하면 떡볶이 한 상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와! 뭘 먹으면?
다들 떡볶이 한 상을 드리겠습니다 만드는 거지 지금. 앞에 거 하나도 못 듣고.
아, 그렇지. 그냥 보내지 않겠지.
뭐야 저게? 쉬운 건 아니야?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장훈이 오빠는 무조건 유리한 경기 아니에요, 오빠?
왜요?
그래도 오빠 운동을 했으니까 막 공 막 움직이는 걸 많이 봤으니까.
잠깐만, 근데 오늘 좀 큰데요?
쉽지가 않아, 흔들리니까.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앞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세 번 안에 먹으면 돼요.
이렇게 쳐가지고.
예.
여기 서서? 아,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먹겠는데요? 선출입니다. 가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야,
야, 선우가 그거라도 성공해서 우리 떡볶이 줘야 돼.
그래, 우리 줘라.
준비.
앙 물면 돼.
앙 물어 그냥.
오케이. 야, 잠깐만. 아니, 잠시만요.
나선욱 실패.
그냥 놓은 게 아니고 던졌어 한 번.
아니, 던지면 어떻게 먹어? 아니, 저는 그냥 가만히 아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던져.
내 동생이 쳤어, 내 동생이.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자, 새로운 빵 들어옵니다.
오, 근데 이거 빵도 맛있다. 이거 빵 가져가도 돼요?
그거 안에 연유 크림 있어? 연유 크림 있지 안에?
없어요.
그거 맨빵이야?
오, 있다.
있지? 나 그거 좋아해.
아, 이거 먹어도 돼?
이건 사은품이에요. 참가만 하면 하나씩 주신다고. 네, 참가상으로.
야, 그러면 나쁘지 않네.
잠깐만. 기루 언니 도전하려고 하지 마.
참가하면 안 돼요, 저기. <laughs> 달달한 게 좀 땡기네.
느낌 좀 그러네. 자, 달아주세요. 내가 보여줄게. 아이.
아, 동이 너무 잘해.
동이는 뭐든지 잘해.
딱 높이 딱 여기 딱.
그렇지, 높이 맞춰야 되죠.
딱 높이 딱 여기 딱.
근데 너도 아무리 잘해도 던지는 거 받기 쉽지 않아.
자, 실물 한 번만 볼게요. 그냥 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자, 한 번 했다가 두 번 했다가 이때 들어가서 딱 먹으면 되는 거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어, 그거지.
아, 쉽다, 쉽다.
오케이. 자, 준비.
준비.
시작. 자, 시작. 자, 한 번.
그렇지.
세 번째
두 번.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야, 동이도 못하는 게 있어.
아이고.
아, 야, 이게 안 들어오네. 내 입이 작아, 입이 작아.
아이고, 입이 작아가.
입이 작아. 아, 이거 맛있겠네.
근데 여기서 느끼는 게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가 이걸 먹어야 되나?
먹어야 돼요. 누구 때문에 못 먹는데.
이거, 야, 저거를 어떻게.
먹을 거란 말이에요. 형이 딱 성공해줘요.
장훈 오빠가.
그냥.
저걸.
장훈 오빠가 저걸 매워.
이게 빵이 돌아.
장훈 오빠 꼭 성공해가지고 우리 떡볶이 먹게 해줘야 돼요.
아유, 정말.
준비.
보여줘요, 오빠!
아, 야, 오빠 지금
보여줘요! 우리 떡볶이 먹어야지.
아, 이렇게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미안한데 안 먹으면 안 될까?
한 번 더.
너무 치욕스러운데.
아니야, 오빠.
끝나고 내가 뭐 딴 거 사주면 안 되니?
안 돼요.
서장훈 재도전.
오케이.
네. 훈이 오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오빠 눈빛.
해봐, 한번 나왔어.
오, 좋아.
할 수 있어.
야, 오빠 눈빛.
해봐, 한번 나왔어.
아유, 정말. 아유, 정말.
자, 그러면 저 찬스 한 번만 쓰면 안 돼요? 이런 건 사실 복싱이나 이런 격투기 하는 사람이 이게 빨리 보니까.
난 오빠한테 배웠잖아요.
네.
오빠는 링 위에 있잖아. 그러면은 상대 선수의 주먹이 슬로우 모션으로 보인대.
진심.
동체 시력이 좋으니까.
형, 그러면 형이 해서 우리 좀 매겨줘요.
그럴까요?
네.
해줘.
우리는 사실 이걸 진짜 세게 하는 걸 피해야 해서 이게 연습이 안 돼요.
오빠가 한번 하지.
우리는 사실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그 캐틀벨이라고 20kg짜리 동그란 쇠 공을 하고 눈을 가리고 오면서 피하는 걸 하죠. 오면서 피하는 걸 하죠.
지금 내진상이세요, 내진상.
이건 반칙이에요. 예, 반칙, 반칙.
여러분들 그 UFC 세계 랭킹 6위였던 선수입니다.
한번 살짝 연습만 해볼게요.
무서운 상대.
좋아, 좋아, 좋아.
딱 됐잖아, 벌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됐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됐잖아. 오케이, 해볼게요. 오케이, 됐다. 이대로 살짝.
준비.
된다, 된다, 된다.
해볼게요. 네. 세 번째. 시작. 하포고. 둘. 그냥 논 게 아니고.
아, 뭐야. 뭐야.
근데 너무 웃긴 건 아무도 오빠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없었어.
타임. 이게 아!